모두 고개를 숙이고 침묵 가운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성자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시어 파스카 신비를 마련하셨으니 자비를 베푸시어 주님의 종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영원히 보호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 예수님, 네, 이번 사순시기 우리 교구 몇 분의 신부님들께서 명동에서 서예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여러 작품이 있었는데요. 어, 그 중 하나 글귀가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메고 가면 짐, 안고 가면 힘. 이것은, 어, 이 작품을 보며 이것은 십자가를 향한, 어, 그 글을 쓴 신부님의 신앙 고백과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느냐 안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짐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마음 먹고 걸어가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십자가. 십자가는 예수님의 임종을 지킨 영원한 침상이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세로축은 우리가 두 발을 딛고 사는 지상의 교회와 천상의 교회를, 즉 하늘과 땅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가로축은 일출부터 일몰까지 세상을 이으며 지상의 모든 교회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가로축과 세로축이 만나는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을 따르는 길에 대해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 삶에서 각자의 삶이라는 십자가를 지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삶의 십자가가 무거워 때로 때때로 넘어지기도 하며 주저앉고 싶을 때가 생깁니다. 그리고 다 버리고 어디론가 도망가고 싶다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에서 세 번이나 넘어지셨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과 위로를 주시고자 세 번이나 무참히 넘어지시며 혼자 걸어가기도 힘든 지치고 상처난 그 몸을 이끌고 다시금 십자가를 지며 마침내 당신의 가야 할 길을 완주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비록 넘어지더라도 일어서고 또 넘어져도 또다시 일어서며 우리 삶의 십자가의 길에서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걷고 계심을, 그리고 나의 십자가를 그분께서 함께 지고 계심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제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하라고 당신의 본을 보여준 것이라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찬례에서도 또한 세족례에서도 공통되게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네, 바로 일을 행하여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당신께서 하고 나서 끝나는 단순한 일회성의 행위가 아닙니다. 당신께서 행하신 것을 우리 역시 그분의 제자로서, 그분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끊임없이 행하며 그 안에 담긴 사랑의 정신을 느끼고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의 목숨까지 아까워하지 않고 아끼지 않고 내어주셨으며 벗을 위하여 제 목숨을 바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우리에게 이렇게 일찍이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목숨까지 내어놓을 수 있는 큰 사랑과 용기를 청해봅니다. 무엇보다 당신 목숨을 내놓으신 구원의 상징인 십자가에서 큰 힘을 얻기를 청해봅니다. 그렇기에 십자가는 더 이상 형벌의 도구가 아니라 우리 구원의 희망이자 우리 구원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희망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라는 바오로 사도의 말씀처럼 십자가 안에서 구원의 희망을 느끼며 계절이 바뀌면 옷을 갈아입는 것처럼 매년 재현되는 성삼위의 전례 안에서 주님과 이웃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더욱더 커질 수 있도록 함께 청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보라 십자나무 십자나무 여기 세상 구원이 달렸네. 보라 십자나무 여기 세상 구원이 달렸네. 보라 십자나무 여기 세상 구원이 달렸네.
주님, 주님의 백성이 부활을 희망하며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였으니 이 백성에게 광복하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위로하시며 믿음을 굳게 하시고 영원한 구원을 베풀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 수난 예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 저녁 여덟 시에 부활 성야 미사가 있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